설교가 없어. 짜증난다니까 그래갖고.
아이고야.
응?
진짜 자기 교회 13년 다녔어?
응. 시골 내려가가지고.
그래?
안산에서 할 때 1년 정도 다니고. 응?
그냥 총재님 딱 알아보고 그냥, 어?
아, 우연히 맞는 거야. 누가 하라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동네 사람 아무도 몰라.
응,
그래가지고 농사 짓는 애가, 귀농인 애가 대학 나온 애가 있어. 청주대 나온 애가.
응,
일로 와봐 동생 이래가지고 이제, 응? 하우스가 몇 개 지났는데 그 집엔 농사가 많아가지고 막 기계로 다 그 하우스 안에 고추대 그거 시루티고 막 깔고 문대가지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
응,
조용해다가 이제 내가 가서 들어가서 하우스 안에 섰으니까 스톱을 했어.
응, 응,
기계를 정지를 시켜놓고 이제 사람이 왔으니까 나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응,
다 설명해줬지. 속임서부터 신인까지 다 설명해주고, 응?
응.
동생은 지금 신앙생활 예수 믿으라 그래도 안 믿고 아무것도 믿는 것도 없고 하니까 아주 기회가 아주 절호의 기회니까 요때 허경영을 불러라. <laughs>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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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치라 그랬어.
어,
이렇게 안 해도 마음속으로 해도 되고, 응?
이분 연락처 저한테 좀 보내주시겠어요? 제가 찍은 사진 있으니까 나중에 보내드리려고.
음,
아까 사진 많이 찍었어요. 제가 사진 보내드릴게요.
사진 보내준대, 김인복 씨.
네.
우리 작가님이 사진 보내주신대.
예, 잘 나온 사진.
응?
진짜 열심히 해서 만나서 반가워요.
막 이제 그 꽃피운 노래들 내 누르면은 나오고 또 부자 되세요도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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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래는 아직 다 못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막 이제 그 도로에서 막 켜놓고서 해.
어,
학생들을 3명 그냥 이제 나하고 애들이 먼저 이제 나를 쳐다보면은 앉아있으면 올갱이 파는 할머니도 다 앉아있으면 학생들이 끝나고 가다가 귀가 시간에 이래 쳐다보고 횡단보도에서 건너와가지고 저쪽으로 가잖아.
응, 응, 응,
이래 마주쳤잖아 눈이. 허경영 지들이 먼저 이제 여기 돼가지고 그렇게 부르는 거야.
어, 어.
아, 그래가지고 막 박수를 쳤지. <laughs>
아이고.
그리고 또 이제 애들이 또 이래 외모로 볼 때는 한국 애들 같은데 영어로만 다 쌀라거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뭐 can you speak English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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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 때문에 알지 내가. 에? 다 연필로 이제 오래돼도 알지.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는 이제 짧은 것만 안다고 그러고 또 걔들이 나를 만나면 귀가 시간에 또 만나.
응,
거기 가 있으면 계산 애들이니까 이래 박근혜 깜빵 이래.
응, 응, 어, 응, 응,
지들이 이런다고 내가 영어를 잘 못하니까 박근혜 깜빵, 이명박 깜빵 <laughs> 이러고 또 김밥 그러면 김밥 그러고 애들이, 응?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내가 이랬어. 말귀를 처음에 허경영을 홍보를 하긴 해야 되는데 학생들한테고 누구한테든 간에 해야 되는데 못 알아들어가지고
어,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잖아. 영어를 하려니까.
어,
써놓으면은 좀 그래도 아는데. Next president 허경영 그랬다고. 어?
어, 어,
그랬단 말이야. 그랬더니 얘들이 이제 유튜브 이제 이렇게 하고 유튜브 허경영 그거를 강연을 보라고 이제 말로 이제 하면은 이제 유튜브 응?
어, 응, 응, 어, 어,
이렇게 끄덕거리고 그래. 지나가다가 애들이 외국 애들인지 이래 볼 때는 중국서 한 애들인지 한국 사람하고 똑같은데 그래.
어, 음,
영어로만 해 말을.
어,
그래가지고 내가 하루는 김밥을 사줬어. 나 학교 다닐 때 생각을 하고 이제 귀가 시간에 올 때 끝나고 올 때 배가 너무 고프고 했었는데 아버지가 용돈 1,000원도 안 줬었어.
응, 응.
꿀뜻 소리 듣고 아버지가. 응? 근데 이제.